삼 차 대유행 이후 병원에서 치료받고 있는 위중증 환자가 연일 악화일로를 걷고 있습니다. 삼월 중순 이후 서서히 증가하던 중환자 수는 사월 일일 칠백오십칠 명에서 어제 천이백구십오 명으로 급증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 연일 최다 기록을 경신하고 있습니다. 병원 입원 환자도 사월 이일 이천이백삼십일 명에서 어제 사천삼백삼십육 명으로 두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입원 환자와 중환자 절반 이상은 온타리오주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온주에선 어제 하루에만 칠십이 명이 중환자실로 옮겨져 중증 환자 수가 팔백 명에 육박했습니다. 특히 광역 토론토 병원에선 병상이 다 차면서 치료 병상 확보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매일 수십여 명의 환자를 킹스턴이나 런던, 베리와 피터보로, 오타와, 서드버리 병원으로 이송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송된 환자 수가 지난해 십일월 중순 이후 이천육십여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토론토에선 써니브룩 주차장에 임시 텐트 병동을 마련하고 중환자 병상을 추가 확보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처럼 병상이 없다 보니 집에서 입원을 기다리다 증상이 악화되는 최악의 사태가 늘고 있으며 또한 중환자실에 있는 기존 환자들의 피해도 불가피해 보입니다. 이에 전국의 의료 관계자들은 하루에도 수십여 명이 코로나로 인해 소중한 목숨을 잃고 있다며 제발 집에서 나가지 말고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접종 대상자들은 신속히 백신을 맞을 것을 부탁했습니다. 한편 어제 기준 전국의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 수가 백십사만 사천 명을 넘어섰으며 이만 삼천칠백오십 명이 희생됐습니다.
연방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지금의 영 점 이오 퍼센트로 유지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오늘 중은은 이 차 대유행이 일 차 때보다 여파가 적어 경제활동과 고용 상황이 나아지고는 있지만 삼 차 대유행 등으로 여전히 취약하기 때문에 금리를 동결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와 함께 중은은 이전 예상보다 빨리 금리를 인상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중은은 이천이십삼 년쯤 현재의 금리가 오를 것이라고 전망했으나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로 앞당겨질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채권 매입 규모는 주당 사십억 달러에서 삼십억 달러로 줄이기로 했습니다. 시장에 관심을 모았던 경제 전망은 대폭 상향 조정됐습니다. 중은은 올해 경제 성장률을 앞선 사 퍼센트보다 높은 육 점 오 퍼센트로 전망했습니다. 중은은 소비자와 기업의 탄력성과 적응성이 회복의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연방통계청이 발표한 물가 상승률은 이 점 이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중은이 목표치로 보는 이 퍼센트보다 높은 건데 다만 이번 수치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당시 모든 가격이 급락한 때문입니다.
중은은 목표치인 이 퍼센트가 일정 기간 지속적으로 유지된 이후에야 금리를 인상할 것이라며 이번 같은 일시적인 상승도 지켜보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지역별 물가 상승률을 보면 토론토가 일 점 칠 퍼센트, vancouver 이 퍼센트, 몬트리올 일 점 구 퍼센트이며 캘거리와 에드먼튼은 일 점 칠 퍼센트, 대서양 지역은 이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한편 오늘 중은이 기준금리 인상 시기를 앞당기자 캐나다 달러 루니가 올랐습니다.
온타리오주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하루 만에 다시 사천 명대로 돌아왔습니다. 토론토에서 천이백사십구 명, 필 지역 칠백칠십일 명, 욕 지역 삼백팔십육 명이 늘었으며 해밀턴과 더럼, 나이아가라에서 이백 명대를 기록했습니다. 또 서른두 명이 추가 사망했습니다. 온주는 물론 퀘벡과 알버타, 브리티시 컬럼비아주에서 변이가 빠르게 확산 중입니다. 집계에 따르면 현재까지 전국에서 칠만 삼천여 명이 변이에 감염됐습니다. 이런 가운데 현재 격리 중이거나 입원 중인 실확진자 수를 인구와 대비해보면 알버타주가 전국에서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알버타주는 인구 십만 명당 실확진자 수가 삼백 명인 온주보다 많은 사백 명대를 기록하며 보건당국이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한편 어제까지 백신 접종자 수는 온주 사백십만여 명, 퀘벡주 이백오십만여 명, 비씨주 백사십만여 명, 알버타주 백이십만여 명을 합해 전국에서 천육십칠만여 명이 접종했습니다. 국립접종자문위원회가 어제로 예정된 권고안 발표를 뒤로 미룬 가운데 대다수 주 정부는 위원회 발표에 앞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 허용 연령을 사십 대로 낮추고 접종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온타리오주 정부가 결국 유급 병가제도 도입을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여러 달 동안 지역보건 전문가들과 지자체 시장들, 야당과 근로자 대표 단체들이 유급 병가제 도입을 촉구했고 심지어 주정부 자문기구인 과학 전문가 그룹도 정부에 압력을 가했습니다. 이들은 연방의 유급병가 지원이 한 주에 사백오십 달러로 너무 적은 데다 재신청해야 하는 등 신청 절차가 까다롭고 지급 기한도 너무 늦다 보니 당장 생계가 걱정인 필수 근로자들은 몸이 아파도 출근할 수밖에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런데 정부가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자 급기야 토론토와 필 지역 보건당국은 집단 감염이 발생한 직장을 강제 휴업시키고 이들의 임금을 회사가 지불하도록 하는 등 자체 해결에 나설 예정입니다. 이에 지금껏 연방정부가 제공해준다며 강하게 거부해온 온주 정부는 어제서야 연방 새 예산안에 유급병가 개정안이 포함되지 않았다며 자체 도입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일부에선 너무 늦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좀 더 일찍 도입했더라면 지금 같은 최악의 상황은 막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아직까지 정부의 구체적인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으나 전문가들은 입원 환자와 중증 질환자가 급증하는 만큼 정부가 조속히 유급병가를 도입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한편 덕포드 온주 수상이 확진자와 밀접 접촉한 뒤 자가 격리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수상실 직원 한 명이 어제 확진 판정을 받아 포드 수상과 총리실 직원들이 격리에 들어갔으며 이어진 검사에서 음성으로 확인된 포드 수상은 하지만 바이러스가 잠복기인데다 백신 항체도 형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자가격리하며 일하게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보통 백신 접종 후 항체가 형성되려면 이 주에서 삼 주가 지나야 하는데 포드 수상은 아스트라제네카를 맞은 지 십일 일밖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류현진이 온타리오주 토론토 블루제이스 입단 이후 가장 많은 장타를 허용했습니다. 어제 미국 매사추세츠주 보스턴 펜웨이 파크에서 열린 보스턴과의 원정 경기에서 선발 등판한 류현진은 삼 회까지 안정적인 투구를 펼쳤는데 사 회에만 이 루타와 삼 루타에 석점 홈런까지 허용하면서 사 실점했습니다. 류현진은 제구가 중간에 몰리며 집중타를 맞은 것 같고 구속도 조금 낮게 나왔다며 좋을 때가 있으면 안 좋을 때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 나아질 것으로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토론토 입단 이후 항상 장타 네 개 이하로 억제했던 류현진이 어제 연거푸 실점한 데다 타선 부진으로 인해 팀은 이 대 사로 패하며 삼 연패에 빠졌습니다. 온타리오주 광역 토론토와 남부 지역에 때 아닌 눈이 내렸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봄 기운이 완연했는데 계절의 시간을 거꾸로 돌린 듯 오늘 아침엔 사에서 십오 센티미터의 많은 눈이 내려 곳곳이 다시 새하얀 옷을 입었습니다. 연방환경성은 어젯밤 이들 지역의 체감온도가 영하 육 도까지 뚝 떨어지고 오늘도 최저기온이 영하 사 도에 머물며 추웠지만 내일은 팔 도, 모레는 낮 기온이 십오 도까지 크게 오르면서 완연한 봄 기운을 느낄 수 있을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한편 이번 눈으로 인해 원더랜드의 드라이브스루 접종소가 오늘 문을 닫는 대신 금요일 동일한 시간대에 접종해줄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브리티시 콜롬비아주 코키틀람 타운센터 파크에서 지난 월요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총격 사건이 발생해 이십 세 베일리 맥케니가 총에 맞고 숨졌습니다. 숨진 맥케니는 이천십구 년 코키틀람에서 발생한 강력 사건에 연루된 인물로 불법 감금과 납치, 총기, 인신매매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연방경찰과 강력사건 전담팀은 맥키니 사건이 이틀 전 vancouver 워터프론트에서 발생한 총기 살인과는 관련이 없지만 범인이 맥키니를 향해 총을 쏜 것으로 보인다며 범행 현장인 농구장 주변을 통제하고 사건을 수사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사건이 발생한 공원은 평소 산책이나 운동을 즐기려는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월요일 하루 종일 통신장애를 일으켰던 로저스 통신회사가 피해 고객에게 일부 요금을 차감해줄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음번 청구 요금에 적용되며 자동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고객이 조치를 취하지 않아도 된다고 덧붙였습니다. 로저스는 최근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과정에서 중앙 네트워크의 주요 기기에 문제를 일으킨 것으로 판명됐다며 이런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에릭슨사와 협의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통신장애로 인해 온타리오주 토론토와 남부 지역은 물론 전국 이용자들이 큰 불편을 겪었습니다. 미국이 캐나다 트럭 운전자들에게 공짜 백신을 놔주기로 했습니다. 미국 노스다코타와 매니토바주를 오가는 트럭 운전자 이천에서 사천 명이 대상으로 매니토바 트럭 연합이 대상자를 선정한 뒤 육 주에서 팔 주 동안 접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노스다코타 주정부가 간호 인력을 지원해 파이자와 모더나 제품이 제공될 예정이며 얀센 백신도 일시 중단 조치가 풀리면 사용될 수 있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은 일 회 접종 인구가 전체의 약 사십 퍼센트에 달하는 반면 캐나다는 이십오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